우리 집도 원래는 전세였다. 40대는 제가 만나보니까 이 사람들은 좀 다른 세계에 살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나마 이제 30대의 캐붕을 피한 세대죠. 저도 40대니까. 돈도 좀 모았고요. 그래서 뭐 집은 못 샀어도 전세보증금 정도는 모았죠. 이 사람들은 맘만 먹으면 사실 집 살 수 있어요. 근데 본인들이 못 사는 이유는 애들 때문에. 자녀들의 교육이 모든 그 의사결정의 1순위인 것 같아요. 그 애들의 학교, 좋은 학교 <laughs> 근처는 너무 비싸. 그래서 전세를 살았어요. 그랬는데 월세로 바뀌었어요 라고 얘기한 사람들이 저희 좌담회 때 만난 사람들의 전부였어요. 우리 집도 원래는 전세였다. 최소한 애가 고등학교 마칠 때까지는 그 동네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모든 게 애들 중심으로 움직인다. 그러니까 그 우리 나와서 만나서 40대 얘기한 사람들 중에 남자들은 로망이 전원주택 같은 데 가서 막 좀 뭐 뛰어도 다니고 개도 풀고 뭐 저기 집에 영화관도 만들고 뭐 수영장도 만들고 사실 가능한 얘기거든요. 양평만 나가셔도요, 한 6, 7억만 있어도요, 천금 잔압으로 6, 7억이면 뭐 한 6, 70평짜리 짓고 마당도 한 2, 300평짜리 쓰면서 할 수 있었어요. 근데 지금이 조금 애매해졌죠. 왜 그랬냐? 지금 이제 서울 아파트값 너무 오르니까 점점 점점 그쪽 근처에도 아파트들이 많이 생기고 땅값도 올라가고 있고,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사람들이 서울을 더 안 떠나려고 해요. 40대 임차인들의 특징은 40대 임차인들이 얘기하는 게 지금 서울 나가면 영원히 못 돌아온다. 그래서 우리는 서울을 떠날 수 없다. 40대, 그러니까 좀 다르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피한 세대라니까요. 어떻게 보면은 지금 태풍이 오는데 하루 전에 방 뺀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그 전 세대 50대가 생각하는 것처럼 열심히 노력했고 모았고 뭐 했으면 원하면 뭐든 할 수 있었던 그 세대가 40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40대들 전세든 월세든 사시는 분들은요, 선택해서 사시는 거예요. 아, 정말 내 힘들고 어렵고 막 이런 사람들은 이미 서울에 없어요. 그러니까 서울주택이라는 특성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직장 아니면 아이의 교육, 뭔가 이렇게 목적이 있어서 내가 이 고밀화된 글로벌 도시 서울에서 버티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. 40대는요, 그래도 인생을 40년 가까이 살았잖아요. 그러니까 뭐라도 쌓은 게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쌓는 기간 동안에 대출이 잘 나왔어요. 그러니까 이분들은 원하면 청약도 여러 개 할 수 있었고, 그 다음에 갭 투자도 할 수 있었고, 제가 알고 있는 동생만 해도 저랑 나이 차이 2살 나는데 본인 아파트 자산만 한 50억 가까이가 돼요.
근데 그 친구 처음에 시작이 500만 원이었어요. 갭 투자. 그게 가능했던 시대가 40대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역세권, 다양한 버스 노선, 차량 이용 및 교통 편리한 지역을 선호하면서 더 중요한 건 결국 출퇴근 편리. 근데 그것보다 더 상위에 있는 건 우리 아이 학교 가는 게 가까운 걸 선호하고 또 커뮤니티를 되게 중시해요. 왜냐면 또 엄마들 모임이 있잖아요. 대부분 그 엄마들 모임에서 애들 뭐 교육 관련된 거, 재테크 여러 가지 커뮤니티 이루어지니까 카페도 무슨 맘카페 많잖아요. 그런 것들의 커뮤니티를 되게 중시하더라. 그리고 같은 지역 안에서도 예를 들면 뭐 101동, 103동, 108동이 평수가 다 다른 거야. 예를 들면 몇 동 사니? 103동이. 그래 안녕. 108동, 108동끼리. 그런 게 좀 있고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이 제일 선호하는 지역이 어디냐 이러고 봤더니 목동, 대치동, 잠실동. 대규모 아파트 단지들이 즐비하게 있는 그 동네가 워너비 동네인 거예요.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건 있었어요. 소득 중에 여전히 이 주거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더라. 그러니까 이 30%가 깨지지 않더라고요. 20대, 30대, 40대 관통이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죠. 절대 수입이 달라졌는데 30%라고. 그게 핵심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좀 어려움이 있다라고. 서울은. 그러니까 만약에 이 돈 가지고요, 조금만 내려가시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저택에 살 수 있다니까요. 대한민국에 집이 엄청 많아요. 땅도 엄청 많아. 안 비싸요. 아직도 2, 3억 갖고 집 살 수 있는 데가 많아요. 근데 이제 빈집이 많아지고 있고, 뭐 지방 같은 경우는 인구가 줄고 있죠. 그 인구 다 어디로 갔겠어요? 서울로 왔죠. 근데 서울을 딱 보니까 너무 비싸. 그래서 근처 판교, 광교, 분당, 일산 뭐 거기 막 있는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사람들은 사실 서울 생활권으로 봐야죠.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결론적으로 임대료가 상승하면 이때는 움직입니다. 이제 어떻게 움직여요? 이제 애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할 때 딱 맞춰가지고 40대 중반 후반은 이제 은근으로 빠져야겠다. 이 전략들을 세우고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평수에 대한 게 완전 민감한데요. 방 하나가 운동방, 방 하나는 반려동물방, 방 하나 옷방만 빼도 일단 방 3개가 빠지죠. 거기에다가 침실 있어야 되고 애 있어야 되고 서재까지 있으면 그렇죠. 이 사람들한테 뭐라고요? 뭐 <laughs> 임대주택 사는 사람들한테는 뭐 13평에 4명 살라고? 야, 사람들 생각이 지금 이렇게 <laughs> 바뀌고 있는데 왜? 옛날에는 그러니까 숙소처럼 사는 사람한테는 그 얘기가 가능해요. 근데 지금 이제 유튜브 이런 게 너무 이제 이렇게 돼서 사람들 눈높이는 이렇게 올라갔고 뭐 라이프스타일 막 너무 달라지고 있고, 그러니까 40대가 겪는 건 살짝 피했어. 살짝 피해서 안심을 하는 세대가 아니라 살짝 피했는데 낭떨어져요. 뒤를 보니까. 그래서 앞으로도 가지 못하고 뒤로도 가지 못하고 어떻게든 여기 잘 버텼다가 적당한 시점에 낙하산 맺고 뛰어내려야겠다. 그게 지금 40대가 겪는 주거에 대한 어떤 생각. 그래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언제 낙하산 메고 뛰어내리나 이렇게 놓고 봤더니 대다수가 애들 학교 가면서. 그럼 이제 또 반복이잖아요. 그 애들은 또 그러면은 또 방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다시 이제 20대로 넘어와서 그 애들은 또 방을 그 학교 근처에 얻어야 되는 거야.
악순환이.
그럼 애가 방을 얻어야 되니까 생활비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내가 임대 주고 있던 <laughs> 주택들의 월세를 올릴 수밖에 없는 거.
아.
이 구조예요. 내가 지금 한 달에 3, 4천을 벌어. 나 맛있는 것도 먹고 싶은 것도 호텔 가서 잠도 잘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데, 자, 집 앞에만 서면, 야, 이게 아주 단순한 얘기예요. 서울의 대다수 국민들, 시민들이 거주하는 임차주택은요, 아파트가 아니에요. 아유, 이거 도배장판 안 한 거 자기 돈 내고 쓸 사람 있으면 들어오세요 라고 할 수 있는 환경이 사실 정치적인 이슈로밖에 볼 수 없지 않느냐.